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어, 나 피지컬 진짜 미친놈인가? 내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진짜 뇌지컬만 탑재하면 나 일 낼 것 같은데? 이렇게 잘하면 무슨 기분이냐고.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라 잘 모르겠다. 어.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 천지백깔이라.
소환사분들 게임
수고하셨습니다. 이 판을 이긴다. 아니 스타벅스 아니, 아니, 아닌데. 이름 서울에만 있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아, 사슴 모양, 사슴 모양. 아 잠시만. 나 죽? 아 잠시만. 아, 아 너무 무지성으로 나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안하다. 잠시만, 니달리 이 킬은 좀 변수인데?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하나의 영혼이다. 어쩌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야. 다 잡았죠? 너 어떻게 살 건데? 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한의 추위에도 불빛이 경의를 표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노플 잡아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신념으로 맞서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Q 맞췄어도 오로라한테 못 날라가. 가보자! 오로라가 좀 많이 나온다? 죽어라. 죽어! 어, 뭐야.
피로 단련한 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이건 못 피하지.
전장의 지배자.
게임 템포를 좀 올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뭔가 우리 정글을 먹는 것보다 상대 정글을 통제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렐과 함께. 적 레드로 가자. 적 레드에서 싸움각 보면 될 것 같은데.
용의 불길로 새긴 자취.
아래 빨개 정도는 주자. 미드 푸시 봐주러 가.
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어.
그냥 잡읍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
와, 이게 음파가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정글 통제.
만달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피지컬은 더 안 바래도 될 것 같은데 키키윽 차분함이랑 총대멜 용기만 장착하면 끝나겠네요.
오케이. 확인이요. 뇌지컬과 판단, 미움받을 용기 세 개가 필요하다. 와, 나 오늘 약간 폼이 빨딱이긴 하다, 형들.
야, 이거 싸움각 너무 이쁜데? 아칼리 위치가 너무 좋아. 해야돼 해야돼 해야돼. 궁 타면서 셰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안되지 요네야. 나 이거 집 갔다가 용 가자 얘들아. 할 거다 하고. 그래야 바론까지 일만 할 듯. 근데 죽여달라고 나오는데요? 이건 또 죽여야겠죠?
용.
안돼, 이거 용까진 필요 없어. 그냥 라인을 쓰자 얘들아. 용 의미 없고 사용 어차피 안 가고 지금 그냥 확실히 굴리는 게 나을 듯? 바론만 묻힐게요. 안 물리면서 싸우면 안 된다.
전설의
칼리 없어도 그냥 힘 차이로 이기네.
한 명이 게임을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하, 이 판 이기면 그랜드 마스터다. 개빡 집중하겠습니다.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수.
퍼스트 블러드.
난 속
이거는 원래 내가 방가를 하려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사일러스가 갱각을 줘가지고 바로 뛰었습니다.
지피지기면
이거 먹으면 삼 렙 안 찍히거든? 자, 꿀 먼저 먹자. 그리고 나 피 빠지고 플래시랑 방어 없는 거 알아서 비에고도 삼 캠 찍고 들어올만하다. 일식은 하자. 최대한 안전하게 먹을게요. 맞죠? 이거 너
동요하지 마시오.
와, 이게 W가 다요? 하, 삼 렙 대 이 렙이라 싸워봤는데 W가 또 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하다.
아군이
적 레드도 있는 거 아닌가? 근데 비에고 사 렙일 수가 없거든요?
무기 따윈 필요.
한번 밀어낼게요 이거. bottom 주도권으로.
우리는 영광 어쩌면 이렇게
비에, 비에고는 포기하고 칼부 먹으러 가는데 다이브는 안 되겠지? 이거 비에고는 위로 가야 될 턴이긴 한데 여기서 선택. 두 번째 칼부를 주고 bottom dive를 할 것인가. 근데 잘못하면 작골까지 나가거든요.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네요. bottom 두 명 잡는 거 아니면. 그리고 칼부 없을만해. 나, 자, 나 두꺼비까지 째고 와서 제발 있어라. 제발. 없다. 노틸만 오는 구도긴 하거든 이거. 나 안 뺄 거임.
내 수행을 위한
애들이 빠리빠리타이 잘하는데?
것이요.
아래 무빙 한번 찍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토스해도 되고.
무기 따위 나에게 맡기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하나 잡는데 이렇게 빡세?
적을 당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가엘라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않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나 어쩔 수 없이 이거 스타트 해야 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술 엄청 싫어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개이득 봤어? 우리 레드까지 막아줄 수 있냐 오로라야? 그건 안 되겠지? 그럼 그냥 방가를 할게 자연스럽게. 선 칼부 가는 판단이 매우 훌륭했다. 다이브 안 될 것 같은데 나 녹턴이라. 다른 챔프면 모르겠는데. 잡죽할래 그냥. 점화 도는데. 어, 이러면 되겠다 이러면 되겠다 이러면 돼. 그래 빠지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는 안 돼. 한 명은 죽어야 되는데 이거 안 될 것 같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다이브가 안 돼요. 다이브가 안 돼, 얘는. 니달리가 top에 보이네요. 카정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런 거 집 끊어주면 진짜 큰데. 집 갔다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풀캠. 나이스. 브라움 잘한다. 저런 게 짜증나거든, 아칼리 입장에서. 아, 나 티아멧이라 유충 진짜 잘 먹는데. 이럴 때 top 상황을 한번 봐야 돼. 먹을만한데? 니달리도 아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갈리오가 가버렸거든, bottom으로. 난 미드 한번 받고 유충 가는 게 맞아요. 어, 쫄지 맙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어, 그냥 유충으로 갔어야 됐나? 나 솔직히 말하면 에이아이랑 싸우는 사람이야 이런 각 잘 몰라. 이게 죽네? 이래서 정글도 다른 라인을 해봐야 되나?
적을 처치.
저 진짜 정글 빼고 잘 못해요.
학살 중입니다.
팀은 고투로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bottom 내가 다 만들어줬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궁 있긴 한데. 어떤데? 미니나른데? 이거는 궁으로 가면 하수거든요.
정말 아름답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잖아. 이거지. 하, 솔직히 말하면 뽀록으로 이득 봤어요. 개망하는 줄 알았다. 한 개만 먹고 튈게요. 다행이다. 니달리가 실수해줬다. 한 개만 먹고 런. 두 개는 안 돼. 니달리 상대로 이 정도 풀리면 니달리는 챔프가 썼거든? 니달리야, 너 인생 종쳤어. 녹턴 니달리 구도인데 차이를 못 내고 오히려 벌어진다? 죽었다 깨어나도 나 못 이긴다 이러면. 아니야, 지금 이거 bottom 채굴하게 해주면서 욕먹는 게 좋아요. 나르 한번 더 잡는 것보다. 나르를 잡으면 솔직히 유충도 한 개밖에 없어서 킬에서 끝나거든? 이거는 bottom 갱각을 보면서 용을 먹으면서 bottom 싸움 났죠. 근데 저거 내용 없죠? 정글 돌립시다. 니달리 이런 데 있어. 이게 맞아, 이 판단에서. 왜냐하면 bottom은 내가 인원수만 맞춰주면 무한 압박 가능해가지고 이기고 있는, 이기고 있는 라인 봐주는 게 좋죠. 니달리 top 이미 알고 있죠. 이러면 이제 bottom dive 해주는 거예요. 상대가 안 빼면 죽이고 빼면 무한채굴. 좋다 좋다. 게임 잘 흘러간다. 그 와중에 탑솔킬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판은 팀운이 엄청 좋은데요? 니달리가 나 이거 한번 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예?
포탑을
내 잘못은 아니겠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타워를 같이 깹시다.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야, 너가 드디어 미쳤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가 그랜드마스터 큐라고? 방금 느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더 올라갈 수 있다. 난 더 강해질 수 있다. 상대 못한다. 이번 시즌 챌린저 가보겠습니다. 그것도 맞아. 야, 이거 간다! 아, 가면 안 될 것 같아. 간다!
박수를 칠 터집니다.
딸깍 딸깍 딸깍. 오? 이러면 내가 Q로 호응을 해줄게.
킬.
케이디에이로만 봤을 때 내가 약간 캐리한 것처럼 보이겠네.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인게임 내용은 모르고 딱 전적만 봤을 때 약간 캐리한 케이디에이긴 해 지금. 아, 이거 무조건 손해보는데 나 없이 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나 없이 하면 손해볼 수밖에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아, 너로 포커싱 바꿀 건데. 피해주면서 평타 한 대 막아주면서 창피하고 큐평. 이래도 내가 버스라고? 다 잡아라. 진도 플 썼다 오로라야.
제압되었습니다.
손해는 아니에요. 상대 플래시 많이 써서 오로라도 안 죽어가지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